시작해야죠. 어, 여러분 시작할게요. 빨리 해야 돼. 여러분 빨리 해야 돼.
양팀 동 노아웃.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. 파울 걷어냅니다.
뭐야, 파울이야.
원 스트라이크. 이 구 갑니다. 삼 루수 캐치.
아들 미안.
삼 루수 잘 잡았습니다.
아빠 미안해요.
일 사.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.
네, 이종범 선수. 야구 천재라는 별명.
삼 루수 잡았습니다. 투아웃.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. 투아웃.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. 대한민국의 야구 레전드 박찬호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섭니다. 원볼. 투수 와인드업. 볼. 투볼. 삼 구.
응.
좌중간 날아가는 타구. 안타입니다.
맞춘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. 정말 잘 치네요.
투수 일 구 던집니다. 스트라이크. 원 스트라이크. 이 볼. 원볼 원 스트라이크. 스윙 스트라이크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공 멀리 날아갑니다. 아웃입니다.
잡았다.
결국 무사 원조 악바리 이정훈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.
시청자들 다 봤어요.
타자 스윙 스트라이크.
아니야.
지금 공
원 스트라이크. 이 구. 삼 루수 잡아서 무사 주자 일 루.
안타야.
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. 쭉 날아가는 타구. 안타입니다.
왜 나오셔?
원아웃 주자 이 루. 호카 종족의 사나이 홍현호 선수의 타석입니다. 삼 루 스트레치. 잘 잡았습니다.
아.
투아웃 주자 이 루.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. 안타, 안타입니다.